저기 사장님, 아, 되게 친절하시네요.
아, 네, 어서 오세요. <laughs>
예, 여기서 제가 선물을 할 건데 제일 비싼 거 하나 좀 꺼내주세요.
아, 네네. 네네.
전동공구.
전동공구 중에 제일 비싼 거요?
뭐가 있어요?
어디에 어떻게 선물하실 건데요?
무조건 이뻐야 돼요.
무조건 예뻐야 하고 비싸야 하고.
그리고 비싸야 되고, 왜냐면 영수증까지 줄 거기 때문에. 뭐 없나요?
예쁜 게 먼저예요? 비싼 게 먼저예요?
둘 다요.
둘 다 예쁘고 비싼 거.
네.
가정에서 쓰실 거를 추천해 드리나요?
아니, 그냥 비싸고 좋은 것만 주시면 돼요.
사이즈는 상관없고요?
사이즈는 그냥 적당한 걸로 어디서 쓰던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제일 비싸고 이쁜 거 그것만 주시면 돼요.
네. 그냥 선물하는 거에 의의를 두시는구나, 맞죠?
예.
비싸고 예쁜 것 중에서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얼마예요?
요거는 88,000원이요.
싼데요.
싸요? 사장님, 그러면은 금액대를 전혀 신경을 안 쓰시면은 제가 네.
한 100 왔다 갔다 언저리인데,
네. 아까 TS800도 이제 100만 원대고.
제가 좀 시간이 없어서 요거요?
네. 네네.
근데 이건 선물하기 너무 크지 않아요?
아, 이거보다는 좀 작았으면 좋겠고, 창고에서 새 상품 내려드릴 건데 100만 원까지는 안 하더라도 이거는 누구든 쓰실 수 있거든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요거는 비싸기도 하고 예쁘기도 하고 실용성도 있으니까 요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좋아할까요?
만약에 마음에 안 드시면은 영수증하고 그대로 갖고 오시면 저희가 교환해 드릴 수 있어요.
네.
네.
죄송한데 우리 이제 백화점 가면은 선물하면 포장해 주잖아요.
네. 포장해 드릴 수 있죠, 사장님.
리본도 달아줘요?
네, 리본 달아드릴게요.
아, 진짜로? 아, 할부는 몇 개월까지 됩니까?
할부는 이제 카드마다 다른데 보통은 한 6개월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국민카드는 무이자 6개월.
12개월은 안 되나요? 좋아할까 모르겠네.
보통 어떤 걸 좋아하세요? 어디서 알게 된 친구세요?
비싸고 이쁜 것만 추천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제 생각에 이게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조금 더 컸으면 좋겠다 하는 것도 요런 거랑 비슷한 걸로 조금 더 큰 것도 있어요.
네.
네.
죄송한데 안 이뻐요.
안 예뻐요?
화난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는 화 안 내고.
아, 눈을 안 쳐다보는데요. 안 쳐다보는데요.
<laughs> 저는 화 안 내고 이것보다 그러면은 조금 더 예쁜 거.
아.
저는 약간 이런 것도 좀 예쁘다고 생각하거든요.
오, 이거 좀 있어 보여요.
이렇게 가방도 있고. 맞죠, 맞죠.
이런 건 얼마예요?
요것도 이제 100만 원까지는 안 하지만은 한 그 정도 80만 원대 정도 합니다.
이거 열어볼 수 있네.
그럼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액세서리도 있고요.
헉, 우와, 우와.
저는 이게 정말 좋더라고요.
아, 이걸 주네요.
네.
아, 철을 몇 개 주는구나.
네네, 맞아요. 기본으로 쓰실 수 있는 거.
아,
예, 아무리 선물이라고는 하지만 사장님이 또 어떤 건지는 아셔야 하기 때문에 이거 한번 써가지고.
얘 또 원하시면은 리본도 달아드리고 저희가 다 해드릴 수 있어요.
아, 진짜로요?
네. 한번 배터리하고 끼워볼까요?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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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괜찮으세요?
죄송한데 중고는 없나요?
중고, 저희는 전동공구는 중고 취급 안 해요.
아, 그래요?
네, 차라리 아니면은 중고 사지 말고 중국제 새 제품을 사세요.
그거 안 이쁘잖아요.
아니면 뭐 원하시면 스티커를 좀 드릴까요?
아니면 20만 원대는 없네.
20만 원대요?
네.
20만 원대도 있죠.
안 이쁘죠?
이것보다는 사장님 아무래도
그쵸. 찾아주시면 안 돼요?
20만 원대 뭐 원하시는 브랜드가 있어요, 사장님?
그냥 이쁘고 20만 원대.
예쁘고 20만 원대. 전 요것도 20만 원대 중에서는 전동공구 이게 제일 예쁜 거예요.
얘는 몇 개월까지 돼요?
그것도 이제 사장님 카드사에 따라 달라요. 한 6개월, 3개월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이렇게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칼하고 이런 것도 다 있고 연필도 있고요. 네, 이거 쓸 수 있는 거 다 있고 이 뒤쪽에 가면 기계가 있어요.
음.
일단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으세요?
예.
네, 이런 것도 있다.
그냥 딴집 가볼게요.
네. 네, 사장님 그럼 한번 둘러보시고 그렇게 오시면 됩니다.
목소리가 좀 아까랑 달라졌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조금 아쉬워서 그렇죠, 사장님. 제가 이렇게 다 보여드렸는데.
그러니까 아쉬워서 좀 목소리가 <laughs> 화난 거 아니죠?
저는 화 안 냅니다.
아, 목소리가 바뀌었잖아요, 지금. 목소리가
<laughs> 저는 화 안 내고 그냥 아쉬워서 그렇죠.
아쉬워서? 못 팔아서 아쉽죠?
예, 일단 아니죠. 사장님 원하시는 거를 못 찾아드려서, 예, 그게 아쉽죠.
못 구해줘서? 아,
나중에 사장님 딴 데서 구매하시고 시간 되시면 저한테도 한번 보여주세요.
네.
그러면 저희도 그거를 갖다 놓을게요, 사장님.
아, 제가 시간이 없어서 그것까지 힘들 것 같은데요.
아, 그러면은 뭐 다음에.
다음에도 힘들죠. 공구상가는 선물 때문에 온 거지. 굳이 뭐 산 걸 보여줄 필요 있나요?
아니면은 어차피 공구를 사실 거니까 <laughs> 그 선물 받으신 분 AS 할 때는 그럼 저희 매장으로 보내주세요.
네. 네.
저희가 성심성의껏 해드릴게요.
아유, 아니, 괜찮아요.
네, 저희가 거의 웬만한 거는 서비스 센터거든요. 서비스 대리점이 아니고. 그래서 융통성 있게 다 해드릴 수 있어요.
아, 제가 부담스럽습니다.
그러면은 뭐 어쩔 수 없죠, 사실.
점점 눈을 안 쳐다보고 땅을 보고.
<laughs> 아니, 제가 부끄러움이 많아서 그래요.
그래요? 마스크 벗기면 입 모양이 이제 풀쭉 나왔을 것 같은데.
<laughs> 여기 살짝 지금 피 고여 있어요.
<laughs> 피고에 더
<laughs> 조그만 행복입니다. 이것마저 뺏어가시면. 아, 오늘은 제가 이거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짬밥이 차서 이제 들을 일 없다.
<laughs>
그래서 이제는 구두를 신어도 된다. 뭐 그런 뜻인가요?
아, 네네.
맞다고요?
원래는 이 칸이 다 베라였거든요.
다 어디 갔나요?
재고가 없어요, 본사에.
아, 다 팔았다.
네. <laughs>